아, 안녕하세요. 진터보 유사장입니다. 아, 오늘 차량은 어, 좀 클래식카 버전의 bmw 차량이고요. 오이팔 아이, 아, 삼이팔 아이. 일단은 연식 대비 그래도 좀 상태가 괜찮은 것 같아요. 일단 오픈카고 어, 잠깐 시운전을 할 예정인데 어, 번호는 안 나오게 이렇게 삼이팔 아이 지금 장착하고, 지금 이 키로수 나오나요?
네.
키로수가
십이만.
오, 그래도 얼마 안 탔네요.
네, 많이 안 탔네요.
일단은 시운전을 갔다 와서 얼마나 변하는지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진터보 유사장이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진터보 유사장입니다. 어, 오늘부터 여러분들한테 어, 제가 새로운 거를 직접 테스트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갖가지 와류기가 다 있죠. 이런 와류기가 있고 저희 제품이 있고, 어, 여러분들이 이 안에도 꽉 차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제품을, 동종업계 제품을 장착하고 어, 난 다 괜찮은데 요런 요런 이상한 증상이 생겼다, 그런 거 무료로 제가 직접 여러분들 차를 손봐드리고 얼마나 틀려지는지 직접 체감하게 해드립니다. 여러분들이 제품을 장착하고 부르렁이든 에코땡이든 뭐 어떤 제품이든 상관없습니다. 이런 이런 증상만 없었으면 좋겠다. 무료로 그 증상 잡아드립니다. 오늘부터 시작합니다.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어, 주변에 제품 장착하신 분들이나 그런 분들, 저기 두 상자가 다 그 유명한 데 겁니다. 그리고 에코땡 거는 음, 제품의 상호 때문에 지금 어, 안 보여드리고 있고, 일단 장착하시고 이상 증상이 생긴 거 저한테 연락 달라고 이 영상을 공유를 해주시면 어, 주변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음, 어떤 얘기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정말 제가 소신을 갖고 하는 행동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차 확실히 변하게 만들어 드립니다. 무료로. 대신에 그 제품들을 저랑 통화해서 제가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하면 그거를 꼭 지키고 오셔야 됩니다. 오늘부터 시작합니다. 감사합니다.